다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역대하 20장 32절로 33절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사밧의 공과입니다. 오늘 말씀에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역대하 20장 20절부터 21장 1절까지의 본문 말씀은 여호사밧이 칼과 창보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앞세워서 전쟁에 승리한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 또 그의 남은 행적을 요약하면서 또다시 오므리 왕조와 동맹한 과오도 기록되고 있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여호와 하나님을 얼마나 온전히 의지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적의 도발에 어찌할 줄 몰라 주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무기력한 상태가 역설적으로 대승의 조건이 되었습니다. 유다 군대의 전면에는 기마병이나 보병 대신 찬양대가 서게 되었고요. 진격의 함성 대신 찬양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 어설픈 군대의 모습에 하나님은 크고 완벽한 승리로 응답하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지금 숨쉬는 것조차 버거운 절망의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호사밧이 경험했던 여호와의 전쟁과 같이 우리 인생의 절망과 무기력함을 오히려 하나님의 큰 역사를 경험하는 반전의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내 힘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겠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여호사밧은 백성과 더불어 함께 기도하고 함께 금식하고 또 중요한 문제를 함께 의논하고 그들과 함께 행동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을 자기에게 복종할 대상으로만 보지 않고 그들을 초청하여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함께 기도하고 함께 금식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의논하고 함께 행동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서로 존중하고 서로 격려해 줄 때에 하나님의 뜻이 우리 교회 위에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역대하 20장 35절로 37절 말씀 보시면 당장 이득을 얻을 수 있는 영리해 보이는 선택이 우리 자신에게나 공동체의 미래에 있어서 최악의 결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호사밧이 북이스라엘과 맺은 동맹이 바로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현실 정치를 고려할 때에 이 동맹은 그렇게 비난받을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현실의 유익을 고려하여서 맺는 정치, 군사, 어떤 경제적인 동맹은 신앙 공동체인 유다에게는 좋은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가 유다의 여호와 신앙을 오염시키고 언약 공동체인 다윗 왕국을 파멸로 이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당장의 편리함을 선택을 합니다. 그 결과 환경의 역습이라는 거대한 재앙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한 선택 앞에서 합리적이고 실리적인 판단만 추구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는 일에 타협하거나 하나님이 주신 어떤 그런 창조 세계를 파괴하는 결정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라고요. 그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잠깐의 유익을 취하지 마시고 믿음과 신앙을, 말씀을 지켜내시는 예배의 가치를, 복음의 가치를 지켜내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런 능력으로 가득 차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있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날, 새로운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능력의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하게 하시며 복음의 능력이 방패되어서 그 어떤 어려운 일들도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간섭하시는 은혜가 함께 예배하는 모든 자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